세상에서 가장 쉽게 영어를 가르쳐드립니다. 저는 Segayoung 선생님 에이미입니다. 오늘은 제29화 미래형 be going to 이렇게 되어 있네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미래형 만드는 법을 하나를 배워봤었는데 오늘은 또 다른 방식으로 미래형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여러 가지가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지난 시간에. 자, 우선 오늘 만들어 볼 미래형은 어떻게 다른지 지난번이랑 잘 비교해 보세요. 자, 오늘 미래형 만들 때 제일 먼저 할 거, 뭐가 됐든 주어를 제일 먼저 찾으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지난번과 비슷하게 얘도 비동사, 주어와 어울리는 비동사 am이나 are나 is나 세 개 중에 하나를 골라서 여기다 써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going to를 그대로 베껴 적습니다. going to를 그대로 따라 적어요. 그런 후에 이 뒤에 동작의 원형을 쓰시면 됩니다. 동작의 원형이라 하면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뭐 buy가 있어, 사는 게 있어요. 그럼 뭐 s도 붙이지 않고요. 아니면 과거로 bought 이렇게 만들지도 않고요. 자, 그냥 원형 그대로를 말씀을 드리는 거였고 요거를 이제 여기다 쏙 집어넣으시면 돼요. 그러면 주어가 동작할 거야 이런 뜻의 미래가 된다고 돼 있네요. 자, 지난번이랑 방법은 조금 다르지만 미래가 되는 건 똑같아요. 자, 우선은 그렇게 해가지고 하나 예문을 만들어 보면 주어 자리에 제가 Amy를 썼어요. 그리고 Amy를 썼기 때문에 비동사는 is가 잘 어울리겠죠. is 쓰고 going to 그대로 뺏겼고요. 동사 자리에 play tennis 썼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뜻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 아래 보이듯이 에이미는 테니스를 칠 거야. 이런 식으로 미래가 되네요. 자, 우선은 지난번에는 비동사를 쓰는 건 똑같았지만 그 다음에 그냥 ing를 썼잖아요. 동사에다 그냥 ing를 붙였잖아요. 근데 오늘은 그게 아니라 그 전에 going to를 쓰고 이제 동사를 원형 그대로 쓰는 그런 스타일의 미래형인데 이따가 이제 둘 사이의 차이를 말씀드리겠지만 오늘 이런 식으로 이렇게 미래형을 만드시면 언제 쓰는 미래냐? 지난번 같은 경우에는 나 뭐 해야지 하고 생각을 하고 모든 준비가 끝난 상태의 미래를 쓸 때 그렇게 쓴다 그랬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be going to를 써두면 준비는 되어 있는 게 아니고 머릿속으로 이거 해야지 하고 계획, 결심만 돼 있는 거예요. 결심만. 계획이나 뭐 준비나 이런 건 없고요. 그냥 머릿속으로 이거 해야겠네, 이거 해야지 이런 식으로 생각만 하고 있는 미래를 말할 때 씁니다. 예를 들어서 책이 모자르네. 책을 한번 읽고 싶은데 책 한 권 사야지. 이런 식으로 생각했다 칩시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우선 나 내일 책 한 권 살 거야 할 때 주어를 찾아야 되죠. 주어가 I예요. 그죠? I에 어울리는 거 am 쓰고 그 다음에 going to 그대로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사는 거 buy고요. 책 하나니까 a book 하면은 이쁘게 보이게 해드릴게요. 어떻게 되나요? I'm going to buy a book 하고 내일까지 쓰시려면 맨 뒤에 쓰시면 되겠죠. Tomorrow 하시면 되겠어요. 우리 아들 손 더러워서 이제 손 씻을 거야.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자, 미리 계약한 게 아니라 손이 지가 더러운 게 보이니까 손 씻으러 갈 거야. 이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 아들, 우리라고 한다 그래서 다 our가 아니라 그랬어요. 다 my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My son, 우리 아들은 자, 뭐뭐 할 거야네요. 그래서 is going to 쓰겠죠? 그 다음에 씻는 거는 동사가 wash예요. wash. Body wash 이렇게 하잖아요. 그때 wash예요. Wash. 그 다음에 그 우리 아들이 남자이니까 his 아들의 손, hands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My son is going to wash his hands. My son is going to wash his hands. 이렇게 되겠네요. 나 샌드위치 먹어야지. 배고프니까. 미리 계획한 거 아니고요. 그냥 샌드위치 먹어야지 했어요. 자, 주어 알맞는 거 I, 그 다음에 비동사 알맞는 거 am, 그 다음에 going to 그대로 쓰시고요. 그 다음에 먹는 동작 eat, 뭘 먹을지 뒤에 쓰기만 하면 되는 샌드위치 하나니까 샌드위치 하시면 I'm going to eat a sandwich. I'm going to eat a sandwich 하고 되네요. 자, 이런 식으로 몇 개를 영작을 해봤고요. 이번에 부정하는 거 해볼게요. 비동사 나오니까 어떻게 해요? 비동사 뒤에 그냥 not만 붙이면 부정되잖아요. 그래서 나 내일 아침 안 먹을 거야. 안 먹을래. 배불러. 이렇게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주어 I 하고 am 쓰고 안 먹어 뭐 할 거야. 그랬으니까 안에 해당하는 not을 쓰고요. Going to 그대로 베껴 쓰고 동사 자리에만 먹는 거 이제 쓰시면 된단 말이죠. 그러면은 I'm not going to have breakfast. I'm not going to have breakfast. Have 해도 되고요. 먹을 때 eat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는 밖에 안 나갈 거야 할 거예요. 그는 밖에 안 나갈 거야. 자, 그니까 이제 he로 됐고요. He에 어울리는 비동사 is. 그 다음에 going to 또 그대로 쓰고요. To 다음에는 이제 나가다란 동작인 go out만 붙이면 여기 not도 당연히 붙여야겠죠. 안이니까요. 안. 자, 그러면 he's not going to go out. He's not going to go out 되네요. 자, 그들은 오늘 밤 축구 안 할 거야 할 거예요. 그들, 그들, 그들 뭐예요? They. 그죠? They와 어울리는 거 비동사 are, not, 그죠? Going to 하고 자, 축구하는 거, 스포츠 하는 거 play만 적고 종목 적으면 되니까 답은 They are not going to play soccer. They are not going to play soccer. 제가 지금 다 읽을 때 어떻게 읽었냐면 부정어가 들어간 문장을 읽을 땐 부정어에 약간 강세를 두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제가 다 not에다가 약간 강세를 둬서 They are not going to play soccer 이런 식으로 읽었어요. 자, 오늘 얘기해드리고 싶은 거는 우선 be going to를 써도 미래가 되는구나. 이게 1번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고 싶은 거고, 두 번째는 지난번에 했던 거랑 이렇게 차이가 진다. 차이점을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자, 우선 지난번에 했던 거 다시 기억 떠올려 보시면 주어 했었고요. 비동사 했었고 여기까지는 오늘이랑 똑같아요. 그런데 be going to, going to 없고 그 지난번에는 동작에 바로 ing를 붙여버렸단 말이에요. 얘는 마음을 먹고 준비를 싹 해놔야 돼요. 그 준비라는 건 뭐냐? 뭔가 약속을 해놨거나 예약을 해놨거나 돈을 해놨거나 이런 식의 준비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I'm leaving tomorrow 이런 식으로 많이 씁니다. 왜? 나 내일 떠날 거야. 왜? 이미 표 예약해놨으니까. 티켓을 사놨으니까. 자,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됐기 때문에 확실한 미래인 I'm leaving tomorrow 이런 식으로 만들었단 말이에요. 또 하나 볼까요? I'm having dinner with Amy. 너 내일 뭐 할 거야? 그랬을 때 답이 I'm having dinner with Amy. 나 그 에이미랑 저녁 먹을 거야. 왜? 미리 약속을 했단 말이에요. 준비를 했단 말이에요. 저녁 먹어야지 생각만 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자, 근데 오늘 배운 거 보세요. 오늘 배운 거는 비동사까지는 똑같아요. 근데 going to가 들어있어요, 중간에. 그리고 뒤에 동작의 원형을 써야 되고요. 자, 이럴 때는 머릿속으로 그냥 뭐 해야지 하고 생각하는 거, 생각난 결심 같은 거, 결심을 이제 얘기할 때 이렇게 쓰는데 준비가 돼 있는 건 아니에요. 뭐 예약을 했다거나 돈을 해놨다거나 뭐 약속을 잡았다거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딱 눈으로 보였는데 어떤 상태이기 때문에 나 뭐 해야지 이런 식으로 생각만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I'm going to clean my room. 방 치워야지. 방 치우는 거 뭐 예약하거나 준비해야 되거나 약속해야 되는 거 없죠. 그냥 딱 눈으로 보기에 들어오니까 방이 아주 거지꼴이란 말이에요. 들어오니까 그냥 치워야지 하고 결심한 거여서 I'm going to clean my room 하고 going to를 썼고요. 마찬가지로 I'm going to buy those shoes. 나 저 신발 사야겠다 예요. 왜? 뭐 사는데 뭐 사야겠다라고 결심하는데 준비나 약속할 거 있어요? 없고 눈으로 딱 봤거나 아니면 신어봤는데 예쁜 거예요. 그래서 사야지 이렇게 그냥 마음속으로 결심한 거죠. 그래서 going to를 썼단 말이에요. 그래서 be-ing 하는 거는 계획이나 준비 과정이 다 이루어지는 상태고 be going to는 머릿속으로 이거 해야지 하고 생각만 있을 때 쓰는 게 약간 다르죠. 약간의 차이점인데 그걸 또 막 무자르듯이 이렇게 하면 큰일 나 이런 건 아니에요. 이런 건 아니고 어떻게 약간 잘못해도 다 알아들을 수 있고요. 그렇게 막 큰 실수가 되는 건 아닙니다. 잘못 썼다 해서. 자, 마지막으로 이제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이 I'm going to를 굉장히 많이 써요. 나 뭐 해야지? 뭐 해야지? 여러분 한국말로도 많이 하시잖아요. 자, 영어로 할 때 뭔가 약간 쿨레나게 하고 싶다. 쿨레가 난다는 것은 이제 회화체에 맞게 하고 싶다. going to가 발음이 좀 거추장스러워서요. 이렇게 to처럼 된 발음이 나오면 좀 발음하기가 거추장스럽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겠어요? 굴려야죠. 굴리려면은 리을 발음 아니면 니은 발음으로 갑니다. 네. 그래서 I'm going to를 어떻게 쫙 줄이냐면요. 니은 발음 나게 I'm gonna, going to 아니고 I'm gonna로 하셔도 똑같아요. 똑같은 뜻입니다. 쓸 때 그래서 I am 이거 띄어 읽는 것도 거추장스러우면 한 번에 뭉쳐요. 축약되니까 I'm gonna, I'm gonna, I'm gonna 이런 식으로 거의 뭐 붙여 읽으면 I'm gonna가 돼요. I'm gonna, I'm gonna, I'm gonna 이 정도가 되고요. 뒤에 동작을 이제 붙여주시면 되는데 자, 한번 해볼까요? 폴은 파티할 거야 해보겠습니다. 파티하는 거 have a party 한다고 얘기해드렸죠. 그럼 I'm gonna에 붙이려고 했는데 주어가 I가 아니네. 폴이네요. 그럼 폴이라고 쓰고 am이 안 어울리죠? 폴에는 is죠. 그럼 Paul is gonna have a party. 그래서 Paul is gonna have a party 이렇게 되면 되고요. 난 오늘 밤 나갈 거야. 난이네요. 난이니까 I'm gonna 돼요. I'm gonna. I'm gonna 나가는 거 뭐? Go out. 언제? Tonight. 그래서 I'm gonna go out tonight. I'm gonna go out tonight. 나 오늘 밤 집에 있을래. 한 자리에 계속 있는 거 뭐라 그랬어요? Stay 있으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stay 있어서 I'm gonna, 내가 좋아하니까 또 I'm gonna 되죠. I'm gonna stay at home tonight 하시면 되겠죠. 자, I'm gonna stay at home tonight. 자, 그래서 약간 I'm going to를 조금 빨리 부드럽게 또 회화체에 맞게 이렇게 바꾸고 싶으면 I'm gonna로 대신 하셔도 됩니다. 물론 주어가 I일 때고 이제 다른 주어일 때는 주어를 바꿔주셔야 되겠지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가 끝이고요. 오늘은 이제 be going to 배워봤고요. 그 전에 배웠던 미래랑은 어떤 차이가 나는지 그 차이를 좀 배워봤습니다. 차이가 뭐 잘못됐다고 뭐 크게 오류가 나는 건 아니지만 이러한 차이가 있구만 하고 약간 눈여겨보실 필요는 있을 겁니다. 오늘 강의 재밌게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강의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